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나이스 관리.
아웃인 것 같은데. 허허.
아웃.
아이고. 나이스. 오, 이거 좋다. 어머! 아, 이거 켜져 있겠지? 아, 비행기 모드 안 해놨는데. 아. 어. 아! 와! 와! 터치가 미쳤다. 아, 아, 허리, 허리.
아, 까비.
많이 들어왔네, 생각보다. 아니, 딱 손에 갖고.
아,
어, 많이 좋아졌네.
아, 나이스.
아, 뭐야, 아우, 씨, 깔아앉아. 아, 소리, 소리, 소리.
아.
아!
와.
와, 기가 막혔다. 발 밑으로.
아웃.
와. 와. 씨. 동인이 맞았어.
아, come on. 30 love.
와, nice 발리. 아, 까비, 까비.
아!
쟤 어디로 가냐?
아, 깜짝아.
오, 잘 들어온다.
와, 까비, 까비.
소리가 오늘 미쳤다 진짜. 아, 힘들어.
Nice. 와.
아우, 나 와.
아우. 아, 걸렸어요.
올 줄 알았지. 아.
아, 까비, 까비.
와.
와, nice good. 아이고.
아. 아.
오.
야, 근데
아, nice 구.
아!
아이고.
Come on.
까비, 까비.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nice 서브.
아. 아. 아야. 아야.
아.
아. 아.